병원 분위기가 조금 화기애애하고 밝았으면 좋겠어서 인상이 밝고 잘 웃고 예쁘고 <laughs> 그래서 다시 할게. <laughs> 보통 환자분들이 성형외과 가면 여러 직종의 그 직원분들 만나잖아요. 음, 보통 코디가 있고,
음, 그리고 이제 실장님들 계시고 실제 상담해 주시는 원장님.
수술 받게 되면 수술방 직원들,
그 사실 환자분들을 만날 일은 없으시지만 이제 마케팅 팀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병원 마케팅을 담당하는 직원들이 있고 전화했을 때 어, 응대할 수 있는 콜센터 직원이 있죠.
음, 그렇게 해서 크게 분류는 그 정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, 우선 처음 병원 들어가면 만나게 되는 분들이 이제 코디 분들이죠. 코디 분들이 안내를 해주시고, 처음에 이제 접수라든지 진료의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뭐 동선이라든지 이런 거 안내해 주는 게 이제 보통 코디들이 하는 거죠.
상담 범위를 좀 더 정밀하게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혹은 환자분이 이제 조금 다른 방향을 생각하시면 좀 더 필요한 방향으로 유도해드리는 이제 보통 이제 실장님과의 상담이 있게 되죠. 그리고 이제 수술방에 들어가서 어떤 시술이나 수술을 받을 때 실제로 이제 좀 케어해드리고 도와드리는 분들이 이제 수술방 직원분들이시죠.
그래서 수술방 직원분들은 수술방 들어가야지만 볼 수 있고, 보통은 이제 병원에 들어가게 돼서 병원 방문했을 때는 만나기 어려워요.
압구정이나 신사 걸어가다 보면 아, 성형외과 너무 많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굉장히 많은 병원들이 모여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마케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. 병원에서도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직원들을 따로 이제 마케팅 팀이 있고 그분들이 이제 사실은 병원을 홍보하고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또 일을 하시죠.
환자분들이 문의 전화라든지 아니면 예약 확인 전화라든지 혹은 뭐 변동사항이 있어서 전화를 하게 될 때 그런 거에 대한 안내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이제 콜센터 분들, 그래서 콜센터 분들이 그런 전화 받아주시고,
실장님들이 이제 처음 이제 병원에 취직을 하게 되면 그 병원에서 하는 수술법이나 수술의 후 경과 아니면 수술의 적응증에 대해서 교육을 받게 되죠. 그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이제 환자분들이 왔을 때도 적절한 방향으로 또 제시를 해줄 수가 있고,
수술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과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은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권해드릴 수는 있고, 그런 것들에 대한 방향은 좀 잡아줄 수 있는 분들이긴 하지만 결국 최종적으로 어떤 수술을 하고 필요한 게 무엇이냐를 결정하는 최종 결정 단계는 결국 원장님들이 다시 하는 거라서.
과거에는 사실은 성형외과 가면 실장님 상담만 뭐 거의 한 이삼십 분 하고 원장님은 한 이삼 분 만나고 <laughs> 끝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은 이제 그런 병원이 없죠. 요즘은 어쨌든 실장님이랑 상담은 좀 더 간단하고 원장님과의 상담이 굉장히 길죠.
그리고 원장 상담이 맞아요.
길고 자세하고 좀 구체적인 방향도 정하게 되고.
맞아요.
대원장님도 저도 그렇고 사실 그전에는 다른 대표원장님 밑에서 일을 했잖아요.
음, 봉직 의사였죠.
예. 그때는 사실 뭐 그냥 진료만 열심히 하면 되죠.
수술. <laughs> 맞아.
<laughs> 상담 열심히 하고 수술 열심히 하고 그러면 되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대표 원장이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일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. 직원들 관리 일단 해야 될 거고, 또 실제적으로 직원을 뽑고 채용하고 뭐, 뭐 급여 주고 이런 문-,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환자분들 뭐 전반적인 케어도 다 이제 챙겨야 되겠죠. 직원한테 맡길 수가 없으니까.
당연히 이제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뭐 경과라든지 아니면 상담이라든지 이런 진료적인 부분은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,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대표 원장으로서 병원 전반적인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방금 얘기한 것처럼 뭐 근태 관리라든지 아니면 병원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뭐 제반 사항에 대해서 관심 갖고 여러 가지를 봐야죠.
심지어는 뭐 시설물 관리도 해야겠죠. 화장실 막혀도 이제 <laughs> 저희가 뭐 전화를 하고 해서 해결해야겠죠.
맞아요. 원장님들이 결국 해결을 해야 되는 거라서. 맞아요.
네.
그런 잡다한 일까지 다 해야죠.
네. 제가 끼가 없으니까 어, 끼 있는 분들 <laughs> 끼가 있어서 어, 저도 많이 웃겨주시고 <laughs> 보시는 분들도 지루하지 않게, 저만 나오면 저, 저도 안 볼 것 같고 <laughs> 다 같이 웃으면서 볼 수 있게 그런 분이 같이 하면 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끼는 분. 우리 유튜브 채널의 얼굴이 될 수 있는.
네.
<laughs>
<laughs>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